이현아, 생일 축하해. 조이현 생일 축하해. 이현 아빠 보고 싶었어? 아빠 안아줘. 에휴, 내 사랑이. 이현이 잘 잤어?
응.
이현 생일 축하해. 이현아, 이현이 선물 줄 거 있는데 선물 받을래?
응.
선물, 이현이 좋아하는 건 뭐야? 나비지, 나비? 그 제싸 이모가 나비 가방 선물해줬어. 우와, 이현 나비 가방 예뻐? 마음에 들어?
응.
나비 머리핀. 예뻐? 얘 좋아하는 분홍색 나비 머리핀이지?
응.
좋아, 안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게 뭐 있어요?
어, 이제 우리 때 떼다가 놀러 갈 거야. 오늘 얘 놀러 갈 때
엄마가 오늘 어디 간다 그랬지?
동물.
아, 동물 보러 간다 했지.
동물 보러 갈 거야, 오늘?
어, 무지개가 있네.
어, 맞아. <laughs> 무지개 색깔이지? 무지개 색깔. 이거 끈이야. 음, 우리 언니 생일 축하해. 언니 안아줘야지.
니,
언니, 언니 안아줘. 언니 생일 축하해 해줘.
니,
태어나줘서 고마워. 얘나 가방 좋아?
빠,
응.
아니,
아빠 왜? 아빠 왜?
언니 가방 예쁘지? 어, 언니 거, 언니 거.
우리 안 돼.
그거 언니, 언니 거야.
이현아, 제싸 이모 고마워 해줘.
잠깐.
알았어. 이현 아빠 보여줄게. 떡 봐. 어때? 우와, 신나지? 얘 이따 떡 먹을 거야?
아빠, 여기 놔두면 뚱뚱이가 안 먹을 거예요.
응? 동생이가 안 먹는다고?
응.
동생이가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예요.
동생이 안 먹어? 왜 안 먹어? 맛없어 보여?
응.
맛없어 보여?
아니, 맛없게 안 먹어. 근데.
오늘 밥 먹고 병원 가자.
어, 내가 까까까까까까 먹어.
응?
엄마 떼고.
아, 다섯 시간 자고 나왔습니다. 오늘 이현이 생일 파티를 위한 구냉천, 냉천, 냉천 자연랜드였나? 그리고 허브힐즈로 바뀌었다가 지금은 스파밸리 네이처파크로 바뀌었죠. 가창에 위치한 그곳을 가겠습니다. 놀러 간다고 준비 많이 하네.
아침 하나도 없어.
누구 생일인겨?
응? 우리 연이 생일이지.
열이요.
이현이 생일이에요?
네이처파크에 나왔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손꼽아 기다리던 순간, 아재 코끼리 엘리의 점프 묘기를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이.
그래, 나랑 한번 해보자고. 토끼 구조대가 있어야겠어. 다른 대원들은 지금 많이
여기 올라오는 턱이 좀 별로네요. 오, 하늘 예쁘고. 어떤 동물 보고 싶어? 토끼?
토끼 보고 싶어?
이 분홍색 머리띠 하고 싶어?
분홍색 요거, 요건데? 요거밖에 없는데? 얘나 토끼도 있어. 팬더도 있고. 가자. 토끼 할까?
나 이거 이거.
이거 하고 싶어?
그거 해, 그러면.
이서 어떤 거 할 거야? 자, 그럼 요거 할까? 얘 요거 들어. 됐다. 가자. 고르고 있어.
차량 이쪽
네네.
예.
나가실 때 큐알 등록하시고 저쪽에서 삼천 원 결제하시면
아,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엄마 토끼예요, 엄마.
여기 가방에 넣어놓을게. 우리 무조건 분홍색이군요. 우와, 이 동물 보러 갈 거야, 이현아. 동물 친구들이 이현이 기다리고 있나 봐. 가볼까?
우와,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 이현아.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 우와.
이현아, 나무 너무 예쁘지? 내려볼까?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아, 예뻐, 우리 이현이. 가자. 들어갈 거야. 동물원에 들어갈 거야. 아, 여긴 아직 안 되는 거야. 야외에서. 이현아, 여기 봐봐. 거북이야, 거북이. 만지면 안 된대, 근데. 우와, 거북이 돌아다녀. 여기 봐봐.
오.
만지거나 먹이 주면 안 돼. 나 마스크 좀 껴야겠다.
왜, 냄새나?
아, 그것도 그렇고 기침 날 것 같아가지고.
야, 신기한 거 많네요. 예전하고 많이 바뀌었네요. 허브힐즈, 허브힐즈 때 왔으니까 진짜 많이 바뀌었네요. 이현아, 이거 봐봐, 이거.
여기, 여기 봐. 만지면 절대 안 돼. 근데 맘마 주면 안 된대. 맘마 먹었대. <laughs> 괜찮아. 기니피그래. 아니, 그래 떨어뜨리면 안 되지. 어, 먹는 게 귀여워.
이게 뭐고다.
엄마가 줘볼게, 봐봐. 자, 요렇게 먹어. 악어가 산타 할아버지 옷 입고 있네? 만져볼래? 이거 근데 인형이야, 인형.
악어 만져봐. 악어 만져봐, 얘. 무서웠어?
여기 있는 친구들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잘 봐야 돼.
이거 뭐야? 눈사람 아니야, 이현아? 얘 저 눈사람 안녕해줬어? 어? 이현아, 꼬리 여우 원숭이래. 여기 위에도 원숭이 지나가는 거 봤어? 원숭이 이리 와. 이리 와, 원숭이 저기 온다. 안녕 해줘.
원숭이 안녕.
안녕.
이현이야.
나 이현이야.
너무 귀엽지?
마요 선생님 왜 그래요?
어. 안녕.
안녕.
<laughs> 인사하는가 봐, 이현이한테, 그치? 아, 여기 뭐 먹는 건가 봐.
어. 이현아, 아빠, 아빠, 아빠.
엄마 또 기가 막힌 거 갖고 왔지, 이현이 음료수. 커피 시켰어?
어, 아이스크림 시켰다.
Thank you, thank you. 이현아, 이거 어때?
우와, 우와. 얘 좋아요?
<laughs> 엄마 열어줄게.
있는데?
어, 가짜처럼 생겼는데 진짜야, 진짜. 엄마도 오랜만에 외출에 힐링하네.
어. 아니, 나이 들었나 봐, 오빠.
어.
그런 산 같은 거 보고 있다. 어, 오리 소리 들린다, 이현아.
이거.
근데,
우와, 쟤 뭐야 저거, 이현아.
이거 뭐야? 공작이야, 공작.
새 진짜 크다. 공작, 공작.
어, 공작. 공작 안녕. 나는 이현이 엄마야.
이야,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이현아.
이 공작 봤어?
공자리가 맘마 먹고 싶으나 봐요.
맘마 근데 못 주잖아. 그지? 너무 커, 맞지?
아, 확실히 예전하고 다르네요. 좀 뭐 관리가 깨끗이 잘 되어 있고, 야, 전 뭐 동남아에 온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냄새도 좋고, 뭐 날씨도 더욱 좋네요. 내일부터 좀 추워진다고 하는데 오늘 잘 온 것 같아요.
그리스 로마시나.
얘 엄마, 엄마 봐, 엄마. 아, 또 공기가 좋다. 공기 좋아. 연아, 냄새 맡아봐. 냄새. 숨 냄새야, 숨 냄새.
무슨 냄새나? 좀 냄새나?
숨 냄새 나지?
엄마 뒤에 잡아줄게. 닦아 먹고 싶어서 그랬어? 저기 나무 봐봐. 나무 뒤에 여우 보여? 봐봐, 여우, 여우.
와, 저, 저 뒤에 숨어있다.
나야요, 엄마.
여기, 여기서 지금 살고 있는데 원래는 숲속에 살고 있대. 뭐? 응. 엄마 줘볼게. 풀 먹어볼래? 이현이 엄마 <laughs> 이빨 봐라.
<laughs> 얘, 얘, 얘 줘볼까?
아니, 이현이 저기 좀 위험 무서울 것 같아.
얘나 괜찮아.
엄마, 나는 용감해, 엄마.
얘 줘볼래? 얘 줘봐, 그러면. 한 개 줘봐.
아빠가 줘봐요.
아빠가 줘볼까?
<laughs> 용감한데 아빠가 줄까?
자, 얘 아빠 봐봐, 이리 와봐.
그러면 가까이서 봐봐, 이현이가.
말 줄게, 아빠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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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잘했어. 얘 잘 먹지? 맛있게 먹어 해줘.
야채 잘 먹는다, 그지, 이현아? 우리 야채 잘 먹지? 응, 맞아.
얘네 한 개 줘봐. 얘네 손, 손으로 줘봐.
얘네 줘봐. 엄마랑 같이 줄까?
어, 아빠가 더 해봐.
아니야, 아니야. <laughs>
치카치카 잘해야 돼, 알겠어?
말 다 줬다, 이제.
양 보는 거 무서워?
무서웠나 봐. 어, 차 나가네. 엄마, 야야. 아, 괜찮아, 괜찮아. 맘마 먹고 싶었나 봐. 괜찮아, 괜찮아. 엄마 여기 있어.
얘네 하나 줘보자. 여기, 여기 줘보자.
얘 일로, 골로 사이, 요 사이로 줘봐. 괜찮아, 못 나와, 안 나와.
하나 줘봐.
<laughs> 쏙 넣어줘.
그렇게 쑥 넣어줘.
아, 못 나와, 못 나와. 엄마 같이 하자, 그럼.
못 나와, 못 나와, 이현아.
거야. 자, 꺼내서 먹어. 옳지, 잘했어.
이현아, 이현아, 맛있게 먹어 해줘.
맛있게 먹어?
아, 네, 없어, 없어.
맛있게 먹어?
다 줬어. 토끼 있네.
야, 토끼가 왜 여기 있지? 야, 토끼가 왜 여기 있지?
어디 가는 길이었어?
토끼 타.
맘마 먹고 있었죠, 맘마?
어, 맘마 먹고 있었네, 토끼가.
와, 토끼가.
아빠한테 보여줘. 토끼 어떻게 먹었어?
그렇게 먹었어요?
왜 안 따도 티비 보고
티비 보고 있어?
하연 한참 티비 보고 있었어?
어제 엄마 책 읽었지? 아, 나 좋은 밤이야, 좋은 낮이야. 근데 지금 호랑이는 좋은 밤인가 봐, 그치? 자고 있네, 봐봐.
이거보다 더 가까이서 봤잖아, 더 큰 거.
응, 올라가 볼래?
호랑이 자고 있어, 얘는.
어우.
새 가고 있다.
우리 저, 우리 저 주주 가가지고 얘보다 더 큰 거 봤잖아.
우와, 진짜 크지? 야, 발도 진짜 크다, 우와.
이거 호랑이 어때?
어, 움직였다, 움직였다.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동굴이 뭐가 있어? 아빠 올라가 볼래?
해외 놀러 온 기분이다, 맞지?
아, 약간 그렇네.
여기 와봐, 아빠한테. 여기 앉아봐, 아빠한테 앉아봐.
나는 아빠 다리가 없어.
여기 앉을까?
<laughs> 앉아봐, 이현이.
여기 앉아봐. 얘는 아빠 봐, 아빠.
야, 여기가 아빠 사자고, 여기 엄마 사자.
아기가
이현아, 근데 사자가 엄청 크지?
엄마, 엄마, 아기가는 어디 있는?
응? 아기 사자는 없는가 봐.
재밌는 게 많아졌네요. 여기 아이스크림 맛있어?
이거요.
어, 흘린 거 갖고 엄마 치워줄게. 조금 이따 같이 치울게.
자외에서 먹는 라면이 맛있지? 응, 아빠 가져가. 얘나 이거 먹어볼래? 짜장면? 맛있겠지?
아빠도 먹으면 안 돼?
안 돼.
이현이 거예요?
응.
요 젓가락 쓸 수 있겠어? 이거 나무 젓가락이야.
어, 이건 누구 엄마예요?
어, 누구, 어디? 조금 더 먹어봐. 앙 해봐. 아까 동물들 먹는 것처럼. 우와, 맞아.
이게 맛있지?
젓가락 잘하네. 요리, 요리.
준비됐나요? 얘리 운전해주세요. 운전! 찍찍뻑뻑 찍찍뻑뻑. 연아 찍찍뻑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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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현아 찍찍뻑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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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찍뻑뻑.
관장님 엄마한테 말려.
우와, 씩씩씩씩씩. 나 아빠 출발한다. 얘나 배 봐봐.
아, 오빠 혼자 할 수밖에 없네.
어.
우와, 얘 배야, 배.
우와.
우와, 아빠가 지금 운전하고 있어, 얘는. 그래, 거기 앉아.
난 아빠도 빨리.
우와. 아빠 옆에 앉을래? 아빠 옆에 앉아도 돼.
얘 이리 와.
자, 잠깐만.
우와.
폭포인데 간다, 폭포 있는데.
얘나 폭포 어때?
우와, 조금 다 보인다.
얘나 물 튀다, 물 튀다. 우와.
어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최 최 최 최고로 가자.
우와, 아빠 빨리 간다, 빨리, 빨리, 빨리.
아, 이제 어, 두 시 반, 반쯤 되네요. 이제 우리 첫째 딸내미 낮잠 잘 시간 다 됐습니다. 재밌네요.
원숭이는 저렇게 매달려 있는 게 사람으로 쳤을 때 가만히 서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나 저 매달려 있는 게 제일 편하게 서 있는 거래, 원숭이는.
우와.
오, 오, 여기까지 왔다, 이현이 보러 왔다.
앞에 보인 친구가 이제 아빠 원숭이에요.
아빠 원숭이래, 얘나.
아빠 원숭이래.
안녕, 아빠 원숭이래, 안녕. 아빠. 얘 밟아.
야, 바로 앞에서 만날 수 있네, 바로 앞에서. 우와. 엄마, 아빠는 오늘도 최선을 다했네.
아니, 엄마 아직 안 끝났다.
그러니까.
집에 가면 또 시작인데.
엄마가 오늘 진짜 이현이 생일이라고 맛있는 거 많이 했네.
많이 한 거 아니고.
찰밥도 하고 호박전에 소불고기에 떡에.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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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유진이 박수.
더 세게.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어, 뜨거, 뜨거.
후해줘, 후.
됐다.
얘네 생일 축하해.
언니 축하해. 박수. 오, 뜨거, 뜨거.
거야고.
엄마는 이제 유진 치즈 줄게.
야, 얘는 이제 케이크 먹어볼까?
좋아요.
아이, 기다리세요.
응, 생일 축하.
그만해, 그만.
얘 고마워 해줘.
고마워.
동생이 생일 축하하다 했잖아, 얘한테.
이현이 즐거워? 치즈, 치즈. 어, 치즈, 치즈, 치즈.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얘네 아빠가 진짜 많이 줘도 돼?
응.
우와, 얘 어때? 진짜 많지?
아빠, 진짜 많이 주지.
어, 한 먹고 또 줄게, 아빠. 얘 다 먹으면 또 줄게.
또, 또 먹어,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어.
진짜 먹어.
어? 요즘 나 뜨면 못 오겠지?
응.
아빠 먹어.
응. 얘 생일 축하해.
응.
얘는 사랑해. 태어나줘서 고마워.
나야.
탄산 말아 먹을래? 뭐 먹을 건데, 뭐 먹을 거야?
가자고 내려와요.
뺄 거야, 오빠? 버리지 말고 놔두자. 비닐 하나 가지고.
이제 생일의 모든 시간은 끝났고 우리 집에도 고요한 수면의 시간이 돌아옵니다. 쌍둥이들은 알아서 잘 자고 있고 이제 이현이만 이제 재우러 들어가면 되겠네요. 하루가 길다. 하루가 길어.